할렐루야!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광복입니다. 광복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광복인데, 광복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아마 한국 사람이라면 8월 15일을 <laughs> 떠올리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8월 15일 광복절이죠. 일본의 강점으로부터 해방된 날이라고 해서 광복절이라고 이름을 해가지고 저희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키고 있죠. 8월 15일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또한 특별한 날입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난 날이죠. 일본의 항복을 선언함으로 인해서 전쟁의 그 어두움에서 이제 끝난 날, 이제 전쟁이 종식된 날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이 전쟁이 끝나면서 이제 패전국의 지위, 이제 패전국에서는 이제 가졌던 식민지를 모두 다 환수를 해야 됩니다. 포기해야 됩니다. 특별히 이 패전국 중에서 대표적인 그 패전국 독일, 이탈리아, 일본이 있는데, 그 일본 마지막으로 항복한 나라 일본이었거든요. 일본이 이제 식민지를 다 포기를 해야 하면서 이제 가지고 있었던 일본 그 식민지를 다 포기하는데 유일하게 포기하고 싶지 않았던 땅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유엔이나 뭐 그런 모임 그 나라들에게 상소했던 그런 일들이 벌어졌는데, 그 땅이 바로 한반도였습니다. 우리 한반도만큼 포기하고 싶지 않다. 그런데 포기해, 너흰 패전국이야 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포기했던, 어쨌든 마침내 우리나라는 빛을 보게 됐습니다. 해방의 빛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렇다 해서 빛이 회복되었다 해서 광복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인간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법칙이 보입니다. 일단은 이 인간의 역사는 하나님이 이끄시는 역사이지만 이 땅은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통치하는 영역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어둠은 찾아오게 됐지만, 이 인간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법칙이 보인다는 게 어떤 말이냐면, 어둠이 있으면 반드시 빛이 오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인간의 역사는 필연적입니다. 반드시 암흑기와 태평성대가 공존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흥망성쇠라고 이야기하지요. 다 번성하고 다 행복하고 다 누구나 평안한 시기만 보낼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질문드리겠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태평성대만 지내왔다. 나는 지금까지 다 살면서 단 한 번도 어려운 순간을 경험한 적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까요?
아마 이 자리에는 단 한 분도 없으실 것입니다. 나는 살면서 어려움 따위는 느껴본 적이 없다, 난 없어, 그런 <laughs> 적이 없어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한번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거짓말일 확률이 99.9%입니다. 다 누구나 어려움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요. 솔직히 이 어려움을 경험하지 않은 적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없습니다. 말을 안 할 뿐이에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다 그런 어려움, 어두움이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영역에서 어두움이 찾아오게 돼 있죠. 경제적으로, 직장 안에서, 가정 안에서, 사회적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다양한 양식으로 어두움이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삶이 어렵습니다. 그로 인해서 마음이 어렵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스라엘 시대의 백성들이 그 마음이 어려운 그 어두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요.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말이지만 나라가 이른 어두움 그 속에서, 영적 암흑기 속에서 심지어는 그 심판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그들 가운데 특히 그들이 자랑하던 예루살렘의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갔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들의 역사는 영적 암흑기를 보내야 했습니다. 그 영적 암흑기 속에서 그들은 갈급함을 경험해야만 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벗어났기 때문에 그들의 영적 암흑기는 시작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들에게 강조하십니다. 9절입니다. 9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는 거예요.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심판을 받았는데 그 심판의 원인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왕으로서 다스리심을 거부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공통점이 있어요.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왕이 되심을 거부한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거부하고 왕으로서 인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들은 예배했어요. 성전에 나와서 예배했습니다. 성전에 나와서 그 하나님이 주셨던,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절기를 지켰습니다. 다 지켰어요. 그들의 행위로서 다 지켰습니다. 성전에 나와서 다 지켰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행위는 지켰을지는 몰라도 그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왕으로 인정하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마음과 행위가 달랐던 거예요. 겉과 속이 달랐던 거예요. 아무리 열심히 예배했는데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마음의 중심을 보세요. 겉과 속이 달라서는 안 됩니다. 마음의 중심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내가 내 예배가, 내 행동이, 내 마음이 과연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느냐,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는 것입니다. 제 친구 중에서요, 제 교회를 다니는 친구 중에서 참 희한한 친구가 있습니다. 교회를 다닌 지 조금 됐어요. 교회를 다닌 지 조금 됐는데 모태신앙은 아닙니다. 모태신앙은 아닌데 교회를 다닌 지 조금 됐어요. 그런데요, 제 친구 중에서 교회를 나가는 동기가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어떻게 돼서 교회를 다니게 됐어? 라고 물어봤을 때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교회 오빠라는 소리를 듣고 싶어서. 제가 좀 당황했습니다. 여러분, 교회 오빠, 요즘도 교회 오빠라는 이야기를 뭐 요즘엔 통용되는지 모르겠지만 옛날에는 교회 오빠가 유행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좀 우리 여자 성도님들 좀 웃으시고 계시는데요. <laughs> 표정이 갑자기 좋아지신 것 같은데, 교회 오빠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입니까? 옛날에는 교회 오빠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입니까? 기타 치는 오빠, 그쵸? 멋있는 오빠, 뭐 잘생긴 오빠, 뭐 그런 거 아닐까요? 뭐 그렇다고 저는 들었습니다만, 네, 교회 오빠라는 이미지가 옛날에는 그렇게 통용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요, 제 친구가 그걸 듣고 싶어서 교회를 다니게 됐다. 그래서 예배 자리에 나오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뭐 예배 시간에 단 한 번도 빠지지 않았다고 저한테 몇 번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제가 그냥 물어보게 된 거예요. 왜 어떻게 교회를 나가게 됐냐? 솔직히 교회 오빠란 소리를 듣고 싶었다. 제가 그 친구한테 솔직하게 얘기했습니다. 좀 세게 얘기했어요. 거울을 봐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좀 세게 얘기했어요. 정신 차리라는 거죠. 좀 정신 차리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마음을 보십니다. 마음을 보세요. 예배 자리에 나오는 것은요, 우리가 단순히 행위로적만 행위로만 나아간다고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예배 자리에 나아가는 그 모든 순간순간 시간시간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마음이요? 하나님을 진정 왕으로 인정하고 있는가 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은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왕을 스스로 거부했어요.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스스로 거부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스스로 자초했습니다. 이제 깨닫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벗어나니까 내 마음이 갈급해지는구나. 내 마음에, 내 삶에 영적 암흑기가 찾아오는구나. 내 삶에 어둠이 찾아오는 거구나. 그래서 내 삶이 지옥과 같구나 라는 거예요. 그거 보시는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셨을까요? 어떤 마음이셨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거부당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거부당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마음이 변치 않으셨습니다. 거부당하셨어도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너희들의 천하의 왕이 되리니. 왕이 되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스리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지옥 같은 삶을 자초한 우리의 삶에, 인간의 삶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회복되는 광복을 누리게끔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 축복된 삶, 그 영적 광복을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에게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영적 광복이 주어질 때 회복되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 회복되어졌을까요? 바로 11절입니다. 오늘 본문 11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그 가운데. 아멘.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주권의 회복의 역사를 통해 우리의 삶 속에서, 사람의 인간의 삶 속에서 회복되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저주가 다시는 있지 아니하리는 거예요. 저주가 다시 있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이 선다라는 거예요. 이 말을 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울타리를 쳐주시는 거예요. 그 울타리 속에서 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안전히 서는 거예요. 평안함을 누리는 거예요. 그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는 거예요. 행복을 누리는 거예요. 무엇으로부터요? 저 인간의 역사, 죄의 저주로부터요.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 땅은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가, 이 땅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의 삶 속에서는 저주의 역사는 반드시 역사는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인간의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모습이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지는 특권이 있어요. 그 특권이 무엇이냐면 우리는 그 속에서도 평안히 서는 거예요. 평안함을 누리는 거예요. 참 자유를 누리는 거예요. 우리는 그 속에서 행복을 누리는 거예요. 제가요, 언제 새벽예배 때 마라탕을 먹었다는 얘기를 한번 꺼낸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laughs> 마라탕을 먹었다는 얘기를 꺼냈는데요. 우리 교회뿐은 아니지만 제 친구한테 제가 우리 교회 유튜브를 소개했거든요. 그래서 가끔 유튜브를 보는데 어느 날 제가 설교했던 유튜브를 보면서 저한테 따로 연락을 한 거예요. 연락이 왔을 때 전 설교를 봤다. 설교 잘 봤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무슨 피드백을 할 줄 알았거든요. 이렇게 부족한 게 있었다. 이런 거 얘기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저는 오, thank you. 너무 고맙죠. 피드백을 해주는데. 근데 그게 아니었고, 그러면 그 행복에 대해서 뭐 이렇게 질문을 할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었고 중요한 질문을 꺼내는 거예요. 어떤 질문을 꺼내는지 아신가요? 어떤 마라탕을 시켜 먹었어? 어느 마라탕 집에서 시켜 먹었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너 이 마라탕이 단계가 있거든요. 맵기의 단계가 있어요. 0단계부터 시작하거든요. 근데 전 0단계를 먹어요. 1단계를 못 먹습니다. 1단계가 신라면 정도의 맵기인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는 0단계를 먹지 않냐? 근데 어떻게 너가 마라탕 얘기를 좀 꺼낼 수 있는지 나는 의문이 든다 라는 <laughs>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그냥 넘어갔어요. 그럴 수 있지 <laughs> 하고 넘어갔는데, 여러분, 세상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마라탕으로 이렇게 행복할 수 있느냐? 어떻게 마라탕으로 행복할 수 있느냐? 그 소소함을 누릴 수 있는, 소소함 속에서도 행복함을 누릴 수 있느냐? 세상의 행복은 뭘로 정해져요? 돈으로 정해져요. 확실한 건 세상은 돈으로 행복을 정합니다. 기준을 정합니다. 제 친구들 중에서요, 제 친구 중에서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많이 번 친구들이 있습니다.
제 친구들 중에서 그렇게 돈을 많이 버는 친구들이 있고 열심히 돈을 벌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저는요, 그 친구들 무리에서 듣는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 중에서 제가 제일 행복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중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 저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무리 돈을 잘 버는데, 돈을 열심히 버는데 그들은 행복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제가 행복해 보인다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솔직히 얘기할게요. 저는 행복합니다. 저는 행복해요. 저는 평안합니다. 왠지 아세요? 저희 아내와 믿는 것이 있거든요. 바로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이끌어 가시고 내 삶을 주관하실 것을 분명히 믿기에, 그렇게 믿고 나가다 보니까 내 삶은 다른 사람들, 제 친구들과 비교하면 형편없지요. 형편없습니다. 그런 얘기도 듣습니다. 너 왜 그렇게 살아? 라고, 좀 이렇게 살 수도 있잖아. 좀 융통성을 가지고 살아 라고 이야기도 듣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남들보다는 못 산다고 할지라도 저는 행복한 거예요. 행복함을 누리는 거예요. 후회하지 않습니다. 이 삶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찬양인데 그 찬양이 바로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라는 찬양입니다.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특히 이 찬양 가사 가운데 이 가사가 너무 귀한 고백 같아요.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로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살리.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삶에 그 어두움이 찾아올 수 있어요. 어두움은 반드시 찾아올 수 있어요. 이런 세상적 결핍, 남들보다 부족한 것들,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포기해야 한다는 이유로 찾아오는 그 수많은 어려움들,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로 인해서 내 삶이 어려워지는 그 순간, 세상에서 경험하는 그 어둠이 나를 덮을 때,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처럼 지옥과 같은 삶을 살 때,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험하여서 멀어질 때도 참 오랫동안 그 험한 길을 걸었습니다. 참 많이 넘어졌습니다. 마치 그 우리가 길을 가다가 이리 치고 저리 쳐서 넘어져서 나의 모습이 흙투성이 되고 피투성이가 되는 모습, 이것이 어쩌면 우리의 모습인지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광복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광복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빛이 반드시 회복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너의 천하의 왕이 되리니, 내가 너의 왕이 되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전히 다스려 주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넘어져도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삶을 다스리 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있기 때문에 비록 내 삶이 이래도 행복하고 평안하고 자유할 수 있는 거예요. 안전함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광복, 이 광복의 순간, 빛이 회복된 순간을 찾아온 것을 우리 모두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오늘의 삶에, 아니 앞으로의 모든 삶 속에서 이 광복의 은혜를, 하나님이 주시는 광복의 은혜를 온전히 경험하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어두움 속에서 하나님의 빛을, 하늘의 빛을 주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이 좁은 길을 걸어갈 때마다 이 세상 살 동안 때로는 우리는 힘들고 지쳐서 방황하고 넘어지고 하나님 참 험한 길을 많이 걸어왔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마치 흙투성이와 상처투성이가 될 만큼 우리가 이리 치고 저리 치이는 그 치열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 속에서 어둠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경험하는 그 광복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멀고 험한 이 세상 속에서 주님, 그 하나님의 다스리심만 바라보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세상을 바라보면 참 소망 없습니다. 이 세상을 바라보면 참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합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하늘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우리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셔서 하나님의 다스리심 안에 거하며 날마다 담대하게 우리의 삶을 걸어가는 우리의 모습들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지칠 때마다 우리에게 하늘의 힘을 공급하여 주시고 지치지 않도록 주님 새 힘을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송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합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 드립니다. 하나님, 어제도 오늘도 여전히 우리의 만왕이 되시는 밝은 빛이 되시는 하나님만 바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삶의 어두움이 사라지는 광복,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두 번째 드릴 기도 제목은 우리 믿음의 사업체를 위해 함께 중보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중보할 사업장은 BMB팩입니다. 여기에는 우리 김종은 성도님, 박희정 지사님께서 일하고 계십니다. 이 사업장에게 주신 말씀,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이 사업장 가운데 풍요와 번영과 창대와 형통함의 복을 부어 주시옵소서. 그 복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 사업장에게 임하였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 우리 함께 기도할 기도 제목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 공동체 안에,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 분열과 다툼과 분쟁이 다 사라지고 하나됨이, 한 몸의 은혜가 계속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오늘도 주여 한번 부르짖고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여 한번 부르짖고 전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